제주섬을 빙 두른 해안도로를 따라 동쪽으로 약 30km 달렸을까요? 길가마다 활짝 핀 문주란 꽃이 발길을 붙잡습니다. 흰 꽃을 피운 아름다운 자태의 향기 또한 그윽한데요. 우도와 성산 일출봉이 어우러진 시원한 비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곳이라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좋은 곳입니다.
예, 제주도 여행 왔다가요. 해안도로 지금 따라가다가 문득 이게 눈에 띄어가지고 차를 세우고 지금 보고 있는데 너무 아름답네요.
에메랄드빛 파도가 넘실대는 해안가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크지도 작지도 않은 알맞은 크기의 모래사장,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바람 따라 쉴 새 없이 돌아가는 풍력발전기가 이국적인 정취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해안도로 따라 쭉 지나가다가 바다가 너무 이쁜 것 같아서 잠깐 서서 둘러보고 놀고 있었어요.
어린이를 데리고 가족들끼리 물놀이나 캠핑을 하러 혹은 연인들의 낭만적인 데이트 장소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제주도 지금 한 바퀴 다 둘러봤는데 여기가 제일 외국 같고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모래 색깔도 제일 예쁘고 바다 색깔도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짱이에요. 대박. <laughs>
두꺼봐, 두꺼봐, 엄지, 둘째, 엄지, 두꺼봐, 두꺼봐, 엄지, 둘째.
애가 옛날에는 물에 들어가는 거 좀 싫어하는 것 같았는데 여기 해변에 오니까 파도도 하나도 무서워하지 않고 모래놀이도 너무 마음껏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와, 완성! 완성됐지?
또한 레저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에게도 이곳은 손에 꼽는 명소입니다.
되게 상쾌해요. 제주의 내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전통적인 느낌?
유달리 빛깔이 푸른 바다 위를 떠다니는 기분은 어떨지 궁금해집니다.
특히 이날은 웹상에서 소식을 주고받던 청춘들이 의기투합해 준비한 이벤트가 벌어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인근에 위치한 고래가 될 카페를 주축으로 월정리 블루스라는 축제를 열었습니다. 아름아름 사람들이 모여 만든 축제인데요. 같이 살자 지구, 우리. 부제목에서 알 수 있듯 기존에 흔히 만나던 축제와는 조금은 다른 성격을 띠고 있었습니다. 입장료가 쓰레기인 축제입니다. 바다에 있는 쓰레기 한 봉지를 들고 오면 무한으로 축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 풍물패의 길트기로 시작한 축제는 바다신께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린다는 뜻을 담은 퍼포먼스로 분위기를 한껏 띄웠습니다. 따로 무대를 준비하거나 음향시설을 갖춰놓지는 않았지만 있는 그대로의 해변을 무대 삼아 갖가지 공연을 펼쳐 관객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구좌읍장과 월정리 이장님이 내려주신 푸대 100푸도에 쓰레기를 해초를 포함해서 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더러워가지고 보기 싫었는데 이렇게 치우니까 너무 깨끗해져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같이 살자 지구 우리 그 뜻을 이어받아갖고 쓰레기 줍기도 조금 더 힘을 모아봤고 뜻이 맞는 사람들이 모이기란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월정바다의 묘한 분위기에 반해 이곳에 터를 잡은 이들도 점차 늘고 있는데요. 덕분에 해안가 인근에는 커피숍이며 게스트하우스가 속속 들어서고 있습니다.
제주도가 천혜의 자연을 갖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이랑 같이 살기에는 좋은 자연 환경에서 건강하게 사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주도로 오게 됐습니다. 이 월정리라는 마을에서 가지고 있는 여러 사람들이 가진 에너지, 그 문화, 분위기 이런 것들 덕분에 저희가 더더욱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 땅은 우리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아니다. 이 땅은 우리 자손이 우리에게 빌려준 것이다 라던 인디언들의 충고처럼 제주섬의 보물인 에메랄드빛 바다를 지키고 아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바다에 오래도록 달이 머물 수 있도록 말이지요.